저 선지 해장국에다가 계란 두 개요.
네. 예.
제가 여기 시니어 클럽이라고 해서요. 어르신들이 이렇게 운영하셔요. 가격도 싸고 나올 때마다 먹고 가는 거죠. 어, 선지 하나에다 계란 두 개 딱 그러면 육천 원. 딱 선지에다가 계란 두 개. 음. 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아, 얼마 전에 산에서 만난 강아지 있죠? 그 샛별이. 샛별이가 잘 있나 궁금해서 오늘 비도 오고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떻게 지내나 해서 오늘 그래서 간식과 사료 그리고 좀, 아, 약을 좀 가지고 왔어요. 예, 약 같은 것도 좀 가지고 그러고 왔습니다. 근데 샛별이가 안 보이네요. 아무리 불러도 없네요. 집에 갔는지 아니면 어디를 갔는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네요. 한번 계속 한번 찾아보려고요. 찾으면 좀 이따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샛별아! 아유, 우리 샛별이! 아유, <laughs> 아유, 그래, 그래. 아유, 우리 샛별이 잘 있었어. 이게 뭐야, 몰골이. 아유, 일로와, 일로와. 아유, 그래, 그래, 우리 샛별아. 아유, 이게 뭐야. 아유, 그래, 샛별이. 아이고, 우리 샛별이 잘 있었어. 일로와. 이게 뭐야. 아유, 아이고, 이거, 일로와. 어이, 그래, 우리 샛별이. 이게 뭐야, 몰골이. 아유, 그래. 샛별이 잘 있었어? 우리 애기 잘 있었어? 일로 와자. 샛별아, 우리 샛별이, 어이구, 새끼 잘 있었어? 어이구, 어이구, 샛별이 이뻐라. 몰골이 그게 뭐니? 왜 이렇게 지저분해? 어? 가자, 일로.
<laughs> 아유, 이뻐라. 아유, 이뻐라, 우리 끼. 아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신났어? <laughs> 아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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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일로, 빵 줄게. 응. 야, 먹자. 응. 응, 어이, 그래, 그래. 이거 먹자. 응, 자, 자, 일로, 일로. 자, 어이구. 자, 자, 여기 있어. 자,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응, 응. 일로 와. 자, 일로 와. 자, 일로 와, 자. 샛별아, 일로 와, 자, 응, 자. 어휴, 우리 샛별이. 일로 와. 어휴, 자, 응. 우리 샛별이. 어이구, 잘 있었어? 응. 있어? 자, 일로 와, 자, 어. 어디서 또 왔어, 우리 집? 응? 샛별아, 자. 어디 갔다 왔어, 우리 샛별이? 응? <laughs> 잘 있었어, 우리 샛별이는? 아이고, 먹순이! 자, 자, 일로 자, 자, 일로. 왜 그래? 응? 우리 왜 그래? 왜 그랬을까? 어이구, 이뻐라. 응. 자, 이거 좀 보자. <laughs> 어이, 먹어. 어이, 먹어. 뭐야, 거기다 숨기는 거야? 이놈아, 거기다 숨기면 금방 들통나지? 어? 여기다 숨겼어? <laughs> 아이, 녀석 참. 일로, 일로. 아이고, 우리 새끼. 어휴. 이게 뭐냐, 꼬리. 아이고. 어? 샛별아. 아이, 그래, 갈게. 갈게. 갈게요. 그래, 가자. 아유, 그래, 가자, 가자. 그래, 가자. 우리 조금만 더 산책하다가 가자. 어이구, 그래. 우리 가자, 일로. 산책하자, 조금만. <laughs> 이제 갈게. 샛별아. 아이고, 그렇게 좋아. 아유, 비 맞으면서도. 어? 샛별아, 그렇게 좋아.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샛별아, 일로 와. 우산으로 와봐. 어휴, 일로 와봐. <laughs> 아이고, 이 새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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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어휴. 아유. <laughs> 아이고, 이뻐. 조금만 놀다 가자. 샛별이 두고 가야 되겠어요, 그냥. 뭐, 원래 가야 되겠어요. 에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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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야, 야. 아유, 이런, 왜 또 왔어? 아, 아니, 아니야. 아, 아니야. 우리 따- 다음에 또 보자. 알았지? 아이, 그래. 자, 어, 다음에 또 보자. 어? 나 다음에 또 올게. 응? 우리 샛별이 맛있는 거 사가지고 올게, 또. 알았지? 어이, 그래. 아이, 그래. 아이, 그래. 약. 하, 그래도 이렇게 와서 샛별이 만나고 하니까요. 기분 좋고요. 애가 무사히 있다는 게 안심이 되네요. 샛별아, 일로 와봐. 어, 샛별이 잘 있고, 알았지? 다음에 또 만나자고요. 알았죠? 건강하게 있어야 돼. 알았지? 조만간 또 올게, 우리 샛별이. 알았지? 응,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또 볼 거야. 알았지, 샛별아? 자, 어디 들어가자, 이제. 어디 가, 이제. 가. 이제 쫓아오지 말고, 알았지? 안녕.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해봐. <laughs> 갈게. 잘 있어. 샛별아, 잘 있어. 갈게. 알았지? 아유, 가. 이제 들어가. 어디 가니? 아이, 괜찮아. 자, 일로 와. 갈게. 잘 있어. 알았지? 안녕. 안 돼. 안 돼. 어이, 가. 어이, 가. 아, 여기는 벌써 이렇게 낙엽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 참. 아이, 참. 꼭 가을 같은 느낌이네요. 그쵸?